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! 디원 be the one! 안녕하세요, 제로베이스원입니다.
스포츠 연예 전문 미디어 스포츠투데이의 창간 이십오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지난 이십오 년 동안 대중문화예술, 스포츠 산업의 든든한 동반자 역할을 담당해주신 기자님들의 노고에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, 앞으로도 차별화된 전문성으로 문화, 스포츠계를 조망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